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그랑시엘. 이곳은 젊은 고객을 대상으로 색다른 마케팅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. 바로 파티 문화입니다. 국내 대형 패션쇼의 애프터 파티를 주최하거나 해외 브랜드의 대관 행사를 주로 하는 이 레스토랑은 유명 인사를 초청해 손님들과의 만남을 주선하고 대규모 행사의 리셉션 파티를 마련하는 등 문화 활동을 통한 홍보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. 레스토랑에서 열리는 파티 역시 독특한 컨셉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일명 낮술 파티. 술이 없이도 즐길 수 있는 파티를 지향합니다. 제공되는 음식 또한 트렌디하고 감각적인 메뉴가 주를 이룹니다. 이처럼 이 레스토랑이 파티 문화를 통한 마케팅을 펼치는 데에는 박근호 대표의 숨은 뜻이 있습니다. 트렌드에 맞게 음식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손님들이 원하는 것을 미리 알고 제공해야 한다고 박 대표는 말합니다.
저희는 음식점이지만 음식과 관련된 또 관련되지 않은 그런 부분들에서 복합적인 어떤 재미있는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, 그리고 만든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형태의 행사든지 또 뭐가 있을까요? 메뉴라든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뭔가 애프터 패션 위크라는 행사도 만들게 되었고요. 음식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방면에 최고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희는 뭐라 그럴까요? 저희 직원들한테도 강조하는 부분은 음식만 알아서는 안 된다. 매거진이나 신문이나 계속 들춰보고 요새 어떤 트렌드가 어떤지, 또 그런 것들이 내면 본인 스스로 녹여내는 것들이 음식에 반영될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특정 소비자를 타깃으로 하는 홍보 전략이 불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. FTN 정세원입니다.